러그 간격 먼저 한번 보시고요. 일단은 전체 외관 한번 둘러보고 디테일을 한번 볼게요. 확실히 색감이 예전보다 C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 색감은 어떻게 보면 예전에 V보다 C가 좀 연했거든요. 연했는데 눈으로 했을 때, 어, C가 저는 실물로 봤을 때 조금 더 또렷한 것 같, 또렷해진 것 같아요. 근데 두 개를 비교하고 나란히 놔두고 계속 봤을 때 이게 차이점을 느껴지는 거지, 사람 육안으로 이거를 요거 봤다가 나중에 저거 보고 했을 때 솔직히 구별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음, 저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지금 보여지는 영상에서 제가 보여지고 있는 부분에 한해서만 저는 말씀드릴 거고요. 보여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떻다 저떻다 어, 개인적인 생각 같은 경우는 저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어, 가장 많이 속상한 게 C, V, 어, 뭐 그쪽에 거 시계를 원하시면서 그게 게 맞는지 구별하실 줄 아는 분이 잘 없어요. 잘 없다 보니까 그냥 모양만 같고, 그러면 대충 어 이거 C, C 거예요, 이거 V 거예요, 그냥 대충 어, 단가 좀 싼데 여기저기 비교해 보겠죠. 당연히 비교하고 좀 싼데 어, 여기가 진짜 싸게 잘 주는갑다. 덜컥 사, 해버려요. 어느 정도 가격이 이게 형성이 돼 있지만 그거에서 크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여기 여섯 시 방향 보이시죠? 육 알 팔 일 구 육 브이 육, 여섯 시 방에 육 알, 육 알, 일단 육 알 기억하시고, 그리고 뒤쪽에 밴드 가시죠. 밴드 에프 팔십 있죠? 에프 팔십, 이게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C 거예요. 자동차의 차대 번호가 다 적혀 있죠. 그 차대 번호를 보면 이 차가 몇 년식에 어디 공장에서 지어졌다 할 수가 있듯이 얘도 똑같아요. 딱 이것만 보면 돼요. 근데 이거를 보여주는 데가 잘 없어요. 다들 뭐 리뷰는 하, 리뷰는 해주고 뭘 하는데 여기 대해서 얘기를 하질 않아요. 육 알, 일단은 지금 C 현재 기준으로 육 알이에요. 이 육 알만 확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 스트립, 뭐 스티커 이거 얼마든지 갖다 붙일 수 있어요. 시장 가서, 시장 가서 이거 사서 막 갖다 붙이면 돼요. 뭐 눕, 눕, 옛날 눕 있죠. 눕이나 뭐 그런 거. 지금 옛날에야 눕이 좋았지 지금은 눕은 이미 한물 갔고, 그리고 안에 무브먼트 뚜껑 열잖아요. 제가 뚜껑 열어볼게요. 뚜껑 열-, 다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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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데 정작 뭐가 좋은지, 어, 좋은 걸 어떤 걸 확인해야 되는지 말은 안 해주잖아요. 자, 무브 열었죠? 지금 여기에 왕관 없는 것도 허다해요. C다 V다 뭐 얘기 다 해서 어, 좀 저렴하게 사, 저렴하게 판다. 그래 덜컥 사요. 덜컥 가서 나중에 보니까 이런 왕관도 없어요. 일단 무브먼트를 보시면 얘가 C 거예요.
자, 무브먼트 일단 뚜껑 닫고 디테일 다시 한번 좀 더 보겠습니다. 솔직히 요즘은, 어, 또 알려지고 정보 조금만 찾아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그렇게, 어, 예전처럼 말장난에 속으신 분들은 많이 줄긴 줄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개 스트립에 아까 얘기 드렸죠? 에프 팔십 요거 또 확인하시면 좋아요. 이 소리도 잘 들어보시면은 나중에 익숙, 이 소리를 익숙하게 들으시면, 어, 구별 이게 좋은 건지 아닌지 정품인지 짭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요. 자, 야광점 한번 볼까요? 야광 선명하고 또렷하게 잘 나오죠? 예전에 C는 솔직히 아니, 음, 예전에는 V가 야광점이 솔직히 조금 약했어요. 근데 지금은 V도 많이, 야광점은 V도 많이 좋아졌어요. 서로가 서로 V과 C가 서로 서로 단, 단점을 요즘 많이 업그레이드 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무브먼트 테스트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브먼트 테스트 도중에, 어, 시간 오차는 저는 십 초 이내는, 어, 정상 범위라 생각해요. 무브먼트 평행 이백오십 이상, 비트 오류 영 점 이까지, 영 점 삼, 영 점 사 넘어가면은 무브먼트, 어, 조정이 하셔야 돼요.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이 시간 오차 맨 앞에 보이는 부분, 이게 이십사 시간 기준 오차예요. 이십사 시간 기준 시간 오차 이 초 나고 무브먼트 평행 이백오십구, 이백오십 이상 나오고 비트 오류 영 점 이, 아주 정상적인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간혹 정말 심각하신 분들은 시간 오차 영이어야 되고 비트 오류 영영이어야 되고 무브먼트 평행 삼백 이상이어야 되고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 솔직하게 얘기해서 현금 한 천오백, 천팔백 두고 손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중고도 사시면 안 되고 오로지 새 상품, 어, 매장 대기해서 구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승자라는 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섯 시 쪽에 육 알 꼭 확인하세요. 육 알 이거는 C 거예요. 그리고 왕관 찾을 때는 조명 자연광일 때 가장 좋아요. 자연광일 때 이렇게 살포시, 어, 눈으로 또 보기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카메라 렌즈를 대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laughs> 보여요. 어, 여기 보이죠 지금? 여섯 시 삼, 숫자 삼십 적혀 있는 부분 여기에 왕관 보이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